포도 다이어트 해보신 적 있으세요? 혹은 한번 해볼까 생각해 보신 적 있지 않으세요? 포도 다이어트가 가능한지, 가능하다면 무엇 때문이고 어떤 방법으로 해야 하는지, 혹시 불가능하다면 무엇 때문에 안 되는 건지 한번. 십여 년쯤 전에 포도 다이어트가 엄청 유행인 적이 있어서 저는 포도를 보면 다이어트 생각이 먼저 나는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포도의 효능부터 보셔야 될 겁니다. 포도는 말 그대로 항산화제 폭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성분이 레스베라트롤, 플라보노이드, 비타민씨 이런 산화방지제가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포도의 효능으로 첫 번째 기억하실 만한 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한다는 겁니다. 혈전 생성을 억제해주고, 혈전이라는 게, 어, 피가 굳는 것, 피떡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그걸 억제해주니까 동맥경화나 혹은 심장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포도의 첫 번째 효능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두 번째는 항암 효과입니다. 어, 한때 이것 때문에 포도 연구 굉장히 많이 됐었는데요. 어, 레스베라트롤이라는 단어를 포도에 관해서 찾아보시면 굉장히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건 베리류에 많이 들어있는 성분인데 이 자체가 혈당을 떨어뜨리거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또 인지기능을 향상시키기 때문에 치매에도 도움이 된다. 어, 이 레스베라트롤 때문에 나오는 효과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가장 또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암세포 발생을 차단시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분으로만 건강기능식품이 나오고 있죠. 또 하나는 프로안토시아닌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눈영양제 성분으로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또 포도를 먹으면 눈, 눈에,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 프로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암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항산화 효과는 비타민씨의 이십 배, 비타민 이의 사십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또 하나 라이코펜을 또 섭취할 수 있는데요. 이게 발암물질을 해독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포도를 드시는 것만으로도 항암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면역력을 올리고 피로회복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폴리페놀 덕분인데요. 폴리페놀은 초콜릿에도 들어있고 와인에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와인 한 잔이면 심장병을 예방하고 피로회복에 도움이 된다라는 기사 한동안 꽤 많이 나왔었는데요. 물론 와인이 포도씨, 포도 껍질 다 같이 들어가서 만들어내기 때문에 추출물이 있겠으나 와인의 주성분은 알코올이잖아요. 알코올은 일 급 발암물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가 와인을 통해서 얻는 어떤 기대 효과와 혹은 알코올을 먹었기 때문에 잃게 되는 효과를 비교를 해보자면 저는 그리 긍정적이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트레스를 떨어뜨리고 면역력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나왔습니다. 레스베라트롤입니다. 어, 식물이 해충이나 상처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천연 항생제 개념의 물질인데요. 프로폴리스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성분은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흔하게 그냥 알맹이 먹고 껍질 씨 버리잖아요. 이렇게 먹어서는 일도 섭취할 수 없습니다. 이 성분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포도 씨, 포도 껍질 같이 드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포도의 효과를 제대로 보시려면 먹는 방법 조금은 바꿔야 하실 겁니다. 포도 다이어트가 가능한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포도 한 송이가 삼백 그램이고요. 칼로리는 백팔십에서 이백사십 정도로 봅니다. 우리 어, 밥 한 공기는 삼백 킬로칼로리로 보니까 식사를 하시고 간식으로 포도를 드셨다고 하면 밥 한 공기 먹는 효과가 있는 거죠. 칼로리로 비교하자면 포도는 적절하진 않습니다. 어, 딸기나 수박 같은 경우 삼백 그램 기준으로 칼로리가 팔십 킬로칼로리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포도는 당분도 꽤 높은 편이지만 어, 칼로리로도 별로 적합하진 않습니다. 포도의 지아이 지수는 오십입니다. 어, 포도 다이어트가 만약 가능하다면 그 이유는 레스베라트롤 때문인데요. 이 성분은 여러 효과 중에 또 하나 기억하실 만한 건 당분이 체지방으로 분해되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 레스베라트롤을 흡수하기 위해서는 포도 알맹이를 먹어서는 흡수할 수 없고요. 포도 씨, 포도 껍질, 포도 가지에 많습니다. 그러니 다이어트 때문이든 혹은 금방 포도 효능에서 보셨던 면역력이나 항암 효과 때문이든 포도 씨와 껍질을 같이 드셔야 하는 겁니다. 포도 다이어트 저는 기본적으로 반대합니다. 포도는 기본적으로 당분이 높습니다. 칼로리도 좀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드실 때 너무 많이 드시지 않도록 하셔야 되고요. 많이 먹으면 당연히 몸무게 늘어납니다. 또 많이 먹게 되면 두통이나 현기증, 배탈이 일어날 수 있고요. 간혹 포도에 알레르기 갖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포도를 복용할 때 하루 적정량은 백 그램, 또 열여섯 알에서 스무 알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근데 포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뭐 스무 알 드시는 게 아니고 한 송이, 두 송이 막 이렇게 드시거든요. 뭐든지 적당한 게 제일 좋으니까 이렇게 몸에 좋은 포도 적절하게 드셔서 건강 유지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오늘 레스베라트롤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그걸 가지고 건강기능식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레스베라트롤과 그것의 조금 확장된 버전 엔엠엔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다음 시간에 같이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